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이 시간은 6월 학원복음화 중에서 4과 에스더가 미리 가진 것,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어린이에게 적용할 수 있도록 함께 포럼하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또 237 나라 5천 종족 TCK들 속에 하나님의 영세전에 준비하신 렘넌트들을 기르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영상을 통하여서 정말 후대를 위하여 하늘 보좌를 움직일 한 후대의 파수꾼들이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주의 성령께 없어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후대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는 렘넌트가 나의 것을 찾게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많은 훈련을 받고 주일 예배 한 번도 안 빠지고 다 참석한 렘넌트라고 해도요, 결국 내 것이 없으면 어느 순간에는 흔들리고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렘넌트 때에 나의 것을 찾는다면요, 나의 것은 평생을 두고 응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것을 가진 렘넌트, 많은 말씀을 배우지만 그 말씀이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편집이 되고 정리가 되고 평생을 두고 말씀으로 설계가 되어지는 그런 렘넌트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2절에 보면요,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초등신학원에 와서 몇 시간 동안 말씀을 배우고 또 매주 매주 다락방을 하고 날마다 기도 수첩을 한다 하여도 그것이 수학 공부하듯이 국어 공부하듯이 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것이 믿음으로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붙잡아지고 믿음으로 실제화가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언제나 기도에 대해서 많이 배우죠. 기도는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고 시공간을 초월하고 237 살릴 응답을 받을 수 있다. 그런데 이것을 내가 배우면 뭐 하겠습니까? 나의 기도로 실제로 실천이 되어야죠. 그리고 나의 기도로서 지속이 되어야 되고 내 삶의 리듬이 되어져야죠. 우리가 237 나라 5천 종족 TCK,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단어를 들었을 때요, 그냥 저 유니세프 광고하듯이 그렇게 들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냥 하나의 구호로서 받아들일 수도 있죠. 그런데 정말 237 나라 5천 종족 TCK라고 할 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들을 살리고자 하신다는 나의 미션으로 붙잡아주고, 그래서 그런 단어 하나하나 들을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렘넌트들이 일어나야죠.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정말 지식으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을 가진 렘넌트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나의 CVDIP를 찾도록 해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CVDIP를요, 한번 찾게 하고 그대로 끝내는 게 아니고요. 아이들이 처음엔 잘 못 찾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곱 Remnant를 통해서 여러 가지 또 예화를 들면서 CVDIP를 설명하고 나의 것을 찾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한번 찾고 한 몇 달 있다가 또 다시 찾게 하고 1년 있다가 또 다시 찾게 하고 계속 반복적으로 찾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CVDIP는요, 우리 삶의 시간표에 따라서 또 자꾸 발전해 나가기도 하고 바뀌기도 하거든요. 이걸 찾는 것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참된 나를 찾아간다는 거거든요. 자, CVDIP, 우리가 이번 이 6월 달에 우리 Remnant들에게 CVDIP를 다시 한번 전달하면서 나의 CVDIP를 찾도록 도와주는 그런 6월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C가 뭔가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죠. 저는 어느 한 가지 단어에 대해서 꼭 한 가지의 문장으로 설명하는 게 아니고요. 매주 매주 조금 다르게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했을 때 이 하나의 단어에 대해서 좀 더 입체적으로 좀 더 다양한 각도에서 깊이 있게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거든요. 물론 저학년들한테는 그러면 안 되고요. 유치부나 1, 2, 3학년들한테는 하나의 단어에 대해서 될 수 있으면 하나의 문장으로 설명해 주는 게 각인되기 좋습니다. 근데 4학년 이상 정도 되면요, 하나의 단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예화를 들고 여러 가지 관점에서 설명해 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이 C, covenant에 대해서요, 지금 네가 보기에 빈 곳, 너에게 가장 갈급한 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커버넌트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말하자면 나는 정말 지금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씀으로 정리해 줄 만한 선배가 필요하다. 근데 지금 우리 교회에 나한테 그런 걸 해줄 만한 Remnant 선배가 없다. 그렇다면 그것 때문에 불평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바로 그런 선배가 되어야겠다. 이렇게 붙잡는 게 커버넌트죠. 지금 비어있는 곳, 정말 갈급한데 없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커버넌트를 주신 겁니다. 그럼 거기에서 이제는 그 빈 곳을 채우는 내 모습, 그 미래가 가까이 보이는 게 비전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이 비전을 심어주기 위해서 내게 빈 곳과 갈급한 곳을 보게 하신 거죠. 그러면 이 비전이 찾아지면요, 이제는 그것을 가지고 24 오직이 되어지는 드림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은 나의 달란트와 또 관련이 있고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 또 나의 장래 희망, 이런 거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습니다. 24 오직, 항상 생각날 수밖에 없고 반드시 성취되어지기를 항상 24 기도가 되어지는 그런 드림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C와 V와 D를 가지고 지속하고 있다 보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시간표에 너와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응답하신다. 그게 25 유일성의 응답이란다. 요셉이 총리가 되고 다윗이 왕이 되고 그건 사람이 할 수 없는 거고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응답이지 않니? 그래서 그게 25의 응답이고 유일성의 응답이란다. 분명히 이 시간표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C와 V와 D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란다라고 저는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결국 결론은 뭐냐? 요셉이 총리가 되고 다윗이 왕이 되어서 뭐 부귀영화 누리고 잘 먹고 잘 살았다, 이게 결론이 아니잖아요. 거기에 이유가 있는 거죠. 재창조의 작품을 후대를 위해서 237 나라를 위해서 남기는 practice. 우리 인생의 결론, 우리 인생의 목적은요, 결국 237이고 결국 후대지요. 그래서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재창조의 능력으로 작품을 남기는 practice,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진짜 목표란다. 이것을 매주 설명해주고, 그리고 조금 잘 못 찾더라도 좀 부족하더라도 나만의 CVDIP를 찾는 연습을 자꾸 반복해서 시켜주는 게 우리 어린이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본론. 자, 우리가 지금 6월 달에는요, 1과 엘리사가 미리 가진 것, 2과 다니엘이 미리 가진 것, 3과 세 청년이 미리 가진 것, 4과 에스더가 미리 가진 것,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번 주는 4과 에스더가 미리 가진 것, 예, 이 부분을 본론으로 삼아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는 이유를 미리 보았어요. 포로가 된 이유. 이스라엘이 이렇게 멸망과 자꾸 위기를 겪는 이유가 뭐냐? 에스더는 이 이유를 미리 보았습니다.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멸망하고 바벨론으로 또 바사로 이렇게 포로가 되어서 자꾸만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뭐냐? 이게 C죠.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하냐? 버려진 곳, 빈 곳, 갈급한 곳. 여기에서 에스더는요, 커버넌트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더를 하나님께서 왕후가 되게 하셨어요. 이게 V죠. 그래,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 이스라엘 민족을 살릴 자로 내게 사명을 주셨다. 여기에 대한 미래의 확실한 비전을 붙잡은 겁니다. 그러면 이 1번 대지에 대해서 우리가 전달해야 되는 핵심은요, Remnant는 언제든지 내가 여기에 있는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에스더는 내가 왜 이 바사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가? 왜 우리나라 유다 민족은 자꾸만 멸망을 하는가? 그리고 나는 왜 이 바사 제국에서 왕후가 되었는가? 이유를 찾고 그 이유를 미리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유를 알아야지 여기에서 사명이 나오거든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그 미션이 여기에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왜 이 가문에 태어났는가? 나는 왜 이 교회를 다니고 있지?
왜 나는 이 학교를 다니고 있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하필 이런 달란트를 주셨을까? 언제나 이유를 생각하고 그 이유를 찾는 우리 렘넌트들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사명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에스더는 사명을 미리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요. 아까 말씀드렸죠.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을 때 내가 왕후가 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는 자로 나를 왕후로 세우셨다라는 사명을 찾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왕후가 됐을 때 그 오빠 모르드개가 유다인임을 말하지 말라고 미션을 주죠. 왜 그랬을까요? 여기에서 사명의 시간표를 준비해요라고 전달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왕후로 세우셨을 때 에스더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시간표가 아직 아닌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준비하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아직 어린이의 때에는 준비하는 시간표다. 어떤 응답을 받거나 어떤 대단한 일을 하거나 그럴 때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 언제든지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그때를 위하여 준비하는 시간표란다. 그래서 우리는 준비하면서 기도 수첩하고 예배드리고 초등신학원 다니는 거란다. 이렇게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간표가 있다. 그리고 그 시간표가 왔을 때 에스더는 결단했지요. 죽으면 죽으리라. 이게 24 드림입니다. 왜 24인가요? 24라는 말은요, 올인을 말하는 겁니다. 나의 모든 것을 다 버려도 아깝지 않을 만큼 최고의 가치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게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면서 3일 동안 금식기도 했습니다. 에스더만 금식기도 한 게 아니고요. 에스더의 시녀들과 모든 유다인들이 다 3일 동안 하나님 앞에 금식기도를 했습니다. 이게 뭐죠? 24 올인인 거예요. 24 오직을 붙잡은 거예요. 이 세상 그 누구가 도와주지 않아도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지 않는다 해도 우리는 오직을 붙잡는다. 이게 바로 24 드림의 시간표입니다. 이렇게 사명을 감당할 그 시간표가 딱 왔을 때요, 우리는 24 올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그 악한 하만이 오히려 멸망당하는 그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죠. 이게 25입니다. 24는 사람에게 속한 시간이고 25는 사람의 시간이 아니죠. 우리의 한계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한계를 초월하는 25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정말 있을 수 없는 기적, 세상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우리는 바로 이때를 위하여서 때로는 잠잠하게 준비하고 기다리며 또 때로는 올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25의 역사로 하만이 멸망을 당했습니다.
우리가요, 이런 에스더에 대한 이 부분이 유튜브에 영상이 되게 많습니다. 애니메이션도 있고요. 또 실사 영화도 있는데요. 한 3, 4분짜리 적당한 거 골라서 이렇게 틀어주면 좋아요. 미리 미리 전체적인 스토리를 한번 영상을 통하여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시지를 들어가면요, 훨씬 더 아이들이 이해가 잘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반드시 증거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증거가 많나요? 당시 바사제국 127도에 흩어져 있던 유다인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실은 그날 유대인들이 전부 다 죽임을 당하고 약탈을 당하기로 정해져 있는 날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완전히 뒤집어 버리셨죠. 그래서 유다인들이 그 죽을 수밖에 없고 약탈당할 수밖에 없는 위기에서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여기 에스더서에는요, 정확한 날짜가 기록되어 있죠. 아달월 14일부터 15일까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달월은 지금으로 치면 12월이고요. 날짜는 14일, 15일. 왜 이렇게 정확한 날짜를 기록했을까요? 이게 몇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왜 이렇게도 정확한 날짜를 기록했을까요? 그것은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인 증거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어낸 동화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 역사적 증거가 되게 하려고 정확한 날짜를 기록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요. 부림절로 정해서 두고 두고 후대에게 이 부림절을 기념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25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기적을 일으켜 주셨다. 이것을 후대와 그리고 237 앞에 전달을 한 겁니다. 작품을 남긴 거죠. 이게 바로 practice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응답을 반드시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응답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증인이 돼야 됩니다. 나만 알고 마는 게 아니고요. 후대에게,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이 나를 237 나라 앞에 세우셨을 때는 237 나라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작품이죠. 예, 이렇게 CVDIP를요, 에스더를 통해서 우리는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론 부분이죠. 결론 부분에 한 번 더 이제 나의 CVDIP를 찾아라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배가 끝나고 분반 포럼 시간에 각자가 CVDIP를 찾게 하는 거죠. 각자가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또는 혼자 할 수 있는 친구는 혼자 하면서 나의 CVDIP를 찾고, 또 찾은 뒤에는 담임 목사님이나 또는 담임 교역자한테 보여드리고 또 기도를 받는 그런 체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지금 내 주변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게 하신 빈 곳과 갈급한 곳이 어디냐? 커버넌트. 그리고 그곳을 살릴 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그래서 이 미래가 가까이 보이는 비전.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었을 때에 정말 올인할 수 있는 24 오직의 드림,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응답해 주시는 25 유일성의 응답을 받는 이미지, 그래서 후대와 237 앞에 재창조의 작품을 남기는 practice, 이것을 계속 찾아 나가는 거는요, 우리 Remnant들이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하는 인생 내비게이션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운전을 하고 가더라도 미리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전체 경로와 그리고 목표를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하는 것을 다 앞당겨 보면서 우리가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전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은 Remnant의 길은 준비되어 있어요. 저는 저희 교회 Remnant들에게 이 기도 제목을 줍니다. 하나님, 나의 달란트가, 하나님 내가 공부하고 있는 이 학업이 237 나라 살릴 만큼 응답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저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들에게 준비해 놓으신 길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지금 안 되는 것 같고 지금 내가 무능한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길은 10%, 1%, 0%다. 왜? 237 나라 살려야 되니까. 그래서 10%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달란트라는 것은 10명 중에 10명이 모여 있다면 그 중에서는 내가 그래도 이걸 제일 잘한다 할 정도로 됐을 때 그게 달란트란다. 누구한테든지 분명히 하나씩은 주셨어. 우리가 그걸 함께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하자. 달란트를 찾게 해 주옵소서, 발견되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자. 저는 이렇게 말하거든요. 10%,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1%, 그 다음에는 경쟁자가 없는 곳으로 나를 보내셔서 0%가 되게 하신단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4차 산업의 후유증으로 전 세계가 지금 정신병 시대, 재앙 시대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Remnant를 5차 산업의 주역으로 이미 준비하셨단다. 하나님께서 너의 길을 다 준비해 놓으셨단다. 그렇다면 지금 조급해할 필요도 없고 낙심할 필요도 없고 흔들릴 필요도 없고 오직에 집중인 겁니다. 마치 에스더가 내가 유다인임을 말하지 않고 기다렸던 것처럼 이렇게 기다리면서 오직을 붙잡고 집중하는 겁니다. 이렇게 집중 부분에 있어서는요, 우리 Remnant들에게 정시기도와 그리고 호흡기도 이런 부분을 좀 가르쳐 주면은 굉장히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른이 되어서 호흡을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 호흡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 제목을 함께 접목해서 오직의 깊은 집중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조금씩 가르쳐 주는 것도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직의 집중을 통하여 영적인 힘을 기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유일성의 그 응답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죠. 내가 유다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시간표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상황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구원하신다. 오늘 우리 부림절처럼요, 그런 역사가 일어날 바로 그날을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 날을 주셨을 때는 그것은 나의 부귀영화가 아니고 237 나라와 후대에게 전달할 작품을 남기는 거다. 증인이 되는 거다. 재창조의 능력으로 이 작품을 남기는 주역이 되는 거다. 예, 이렇게 전달되면 되겠습니다. 네, 사과 에스더가 미리 가진 것, 포럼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아까 제가 서론에 기도한 대로 이 영상을 보는 우리 모든 Remnant 사역자들이 후대를 위해서 보좌를 움직이는 자가 될 줄을 믿습니다. 이사야 62장 6절 7절에 보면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우리는 지금 어디를 둘러봐도 안 된다고 그럽니다. 주일학교 예배가 안 된다. 아이들이 모이지 않는다. 아이들이 말씀의 은혜를 못 받는다. 산만하다. 안 된다. 못한다. 이런 말이 가득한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속에서 안 되니까 못하니까 하고 무너져 버리는 게 아니고요. 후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이고, 후대를 위하여 도를 제하고 후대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며 참으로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는 자, 후대를 위하여 보좌를 움직이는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오늘 또 이 6월 에스더가 미리 가진 것, 이 말씀을 통해서 후대의 파수꾼으로 심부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는요, 매주 PPT로 만들어져서 어린이 선교국 홈페이지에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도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쉽고 간단하고 명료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또 도움이 되고자 매주 PPT를 만드는 헌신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그래서 매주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과 PPT를 통해서 여러분이 있는 교회 현장과 그리고 237 현장, TCK 현장, 5천 종족 현장에 정확한 복음의 말씀이 전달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유를 아는 렘넌트들이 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사명을 가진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식이 아니라 참으로 나의 말씀으로 붙잡아지고 나의 기도가 실천되어져서 정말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나의 미션이 나의 미션이 확정되고 거기에 방향 맞춰 살아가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참으로 우리의 이 렘넌트들을 통하여서 237 나라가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